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한민국의 제일 유명한 코리아 탑팀 체육관입니다. 제가 오늘 샌드백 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샌드백 치기 전에 제일 중요해. 격투기 선수가 시합을 나갈 때는 체중 조절이 제일 중요해요. 체중 조절 실패하면 안 됩니다. 두 번째, 부상 당해갖고 시합을 나가면 절대 안 돼요. 부상 당해갖고. 그 아마추어 선수들은 헤드기어를 시합장에 가서 깍 조였으면 절대 안 됩니다. 헤드기어를 깍 조이면은 눈이 충혈돼갖고 앞이 안 보여요. 헤드기어를 좀 숙인 데다가 또 눈이 딱 좀 또 얼굴이 빨개지면서 충혈되면은 선수 거리 감각을 못해요. 그러니까 코치나 지도자님들은 그 기억에다가 헤드기어 약간 움직일 정도로 그 정도 씌워서 시합을 내보내세요. 또 샌드백 치는 거 보겠습니다. 자, 샌드백 칠 때는 샌드백이 상대 선수라고 꼭 생각을 해야 돼요. 상대 선수가 딱 붙어있지 않잖아요. 상대 선수 움직이잖아요. 뭐 딱 1m 정도 떨어져. 1m 정도 떨어져서 내가 잽을 칠 때에 허리를 쫙 밀어요. 아니, 잽 칠 때 쭉 밀어. 자, 그 다음에 원투 칠 때는 원투 몸 전체가 나가요. 이 허리가, 이 다리하고 허리가 완전히 비틀어서 이 상태는 정상적인 선수하고 싸울 때, 정상적인 선수 싸울 때게, 하나, 둘, 항상 내가 들어갈 때는 뒷발에 힘을 주고 팍 들어가요. 자, 이렇게죠. 뒷발에 힘을. 그리고 이렇게 치다가 빠질 때는 앞발에 힘을 주고 뒤로 밀어내요. 자, 이렇게. 이렇게. 자, 원투 주고. 항상 상대를 생각하고 상대가 잽이 날라온다. 숙이면서. 숙이면서. 위치가 좀 적다. 근데 상대가 잽이 들어온다. 한 박자 펴! 한 박자 뺐다가 들어가는 거예요. 한 박자 뺐다가. 그 찬스를 잡았을 때는, 찬스를 잡았다. 접근전 할 때는 딱 붙어요. 아, 접근전. 저기는 접신! 저기는 그리고 상대 선수가 왼손잡이다. 상대가 왼손잡이일 때는 이 라이트만 있어요. 라이트. 이 왼손잡이일 때는 레프트는 손에 같이 걸려갖고 안 맞아요. 그래서 라이트 스트레이트, 라이트, 라이트. 왼손잡이 할 때는 이 하이킥 있잖아요. 상대가 이렇게 되면 이게 안면이잖아요. 안면이 비었을 때는 이 킥을, 하이킥을 많이 차라고. 그러면 턱이 적중하니까. 내가 공격을 하는데 도망간다. 그럴 때는 이 하체는, 상체는 물러나도 이 하체는 못 물러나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공격을 들어가다가 이게 돼요. 이 종아리를 차고요. 키가 큰 선수는 내가 정상적으로 서서는 안 맞아요. 더킹을 해요. 더킹. 키가 큰 선수는 접근전. 접근전 잘했어요. 접근. 떡을 이지 말고. 너무 키가 큰 선수다. 너무. 자, 감사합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